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아, 그동안 Just ten Minutes 통하여서 여러 가지 시리즈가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요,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가지는 질문이죠. 어, 나는 왜 이 땅 가운데 있는가? 그리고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정말 나의 가치, 나의 인생의 가치는 얼마만큼 클까? 어, 이런 어, 질문을 우리가 하게 되는데요. 아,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을 때 그 전에 이루어 주셨던 많은 일들이 바로 창세기 일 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초대했을 때에 무엇을 준비했느냐가 초대를 받는 사람의 그 가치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시면서 우리를 위한 기쁨과 아름다움과 영광이 가득한 파티를 여셨고 거기에 우리를 초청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한 주 동안 이 창세기 일 장을 통해서요, 하나님이 천지 창조하신 그 모습을 통하여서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께서 사랑하고 계신지 그 존재를 깨닫고 우리의 인생의 원칙을 찾아보고자 합니다. 그 원칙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회복이 되어야 될 것이라면 회복이 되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그 백성에게 주신 축복과 특권을 찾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보고자 하는 첫 번째 원칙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역사를 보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첫 번째 날에 여러분 뭘 만드셨죠? 예, 빛을 만드셨습니다. 근데 이 빛은요, 단순한 태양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앞으로 어떤 역사를 하실지에 대해서 볼 수 있는 그 빛을 이야기합니다. 어떤 이는 이것을 태양과 또 다른 빛이라고 말하고 또, 또 어떤 사람들은 영적인 빛이라고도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분명히 그 빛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본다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 원칙이 세워져야 된다는 겁니다. 예. 하나님께서 왜 빛을 만드셨겠습니까? 이제 앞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인생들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마음껏 볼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셨다는 것이죠. 이것이 삶의 첫 번째 원칙입니다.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 느끼고 또 하나님의 일하심을 선명하게 볼 수 있는 그 빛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빛 가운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어, 로마서에서도 사도 바울은 이것을 양심이라고도 부르고요. 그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우리 안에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축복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여러분, 우리가 모두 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예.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여러분 보아야 합니다. 그 빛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도 예수님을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땅 가운데 임하신 그 주님의 빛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하고요. 그 빛 안에 거하면서 어, 정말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고 또 하나님의 일하심에 동참하면서 정말로 주님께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세우신 그 삶의 원칙뿐만 아니라 그리고 축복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혹시 보이지 않습니까? 예, 아, 여러분 혹시 그 빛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고요? 하나님이 어디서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지 잘 모르겠다고요? 예, 이제 십자가를 향해서 나아가십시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영의 눈을 열어주시고 영의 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오늘 하루가 되게 달라고 오늘 여러분 오늘 하루를 놓고 간절히 기도하면서 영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스데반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로 빛 되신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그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그 은혜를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며 그 일에 동참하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 우리에게 주신 부르심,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 순종과 그 섬김으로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를 날마다 날마다 세워가는 아름다운 복된 우리 스데반과 이 영상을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